왔습니다. 첫 캐스팅에 바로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첫 고기는 일 점 오 지. 어, 한 시간 반 일찍 왔는데도 어, 자리를 못 잡아서 포인트에서 좀 많이 멀리 떨어져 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사이즈 괜찮은 놈으로 한 마리 잡고 인사드리려고 했는데 어, 지금 바람이 너무 강해서 채비를 그냥 바꿨습니다. 반갑습니다. 무늬삼촌입니다. 오늘 또 풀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마 어, 일월부터 해서 서서히 마리수가 줄어들었던 것 같은데 오늘 일단 해보고 안 놓으면 아마 주말까지는 마리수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마리수 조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에깅 때에 에깅 로드입니다. 어, 따 많이 날린다. 왔습니다. 우와, 힘쓴다. 힘쓴다, 힘쓴다. 이야, 따 힘 많이 쓴다. 그래, 이야, 따야, 씨. 오, 따 사이즈 괜찮네. 오, 따 사이즈 좋습니다. 자, 아, 요거 자꾸 인사를 드리려 했는데. 맞습니다. 오늘은 집중해서 또 낚시를 할 거라서 와이어 리드는 안 하고 그냥 쇼크리트 천원짜리 나일론 삼 호입니다. 바람이 날리기 때문에 처음부터 텐션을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적당히 잡고 깔아앉힌 다음에 왔습니다. 오, 또 오늘 힘을 많이 쓰네요.
우씨. 지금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 이 시간대가 피딩입니다. 해지고 어둠이 내리기 시작하는 이 시간대 맞습니다. 일단 바람에 원줄이 최대한 안 날리게끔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텐션 잡고 찌 던진 거가 내려오는 거가 맞습니다. 오우씨, 나 그렇지. 오, 또 힘 많이 쓴다 오늘. 어, 예. 어, 잠깐만, 이거, 이거 잡, 잡은 걸 올리고. 야, 마산에서는 처음이네 보는 거야. 근데 또 얼마나 있으면 통영 가야지. 예.
가는 거 보고 가야겠다.
맞습니다. 오, 놓친노? 빠져버렸다. 흐름이 끊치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. 맞습니다. 어이구야, 쇼파이트가 계속 나네. 일단 너무 앞에 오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감아드리고 캐스팅하고 잠깐 딴짓도 좀 하고. 오, 입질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쇼파이트 나오고 액션 주는데 바로 물어가네. 이런 걸 재수라고 합니다. 재수.
그래. 어, 누구 줄과 걸렸다. 누군가 또 걸렸네. 잠시만요. 자, 다시 일사 일 피 이어가겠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바람이 너무 세지네요. 그럼 속공이 안 되는데. 아, 이 깔치하면 또 너무 잘 잘립니다, 이거. 아, 지금 사이즈가 조금 괜찮네요. 어, 또 오늘 소파이트가 수식 나도나기는 너무 많이 나네. 조류가 너무 강해서 십삼 그램짜리 지게드에 어, 삼 인치 웜을 앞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자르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십 그램으로는 지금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. 맞습니다. 오, 힘 쏜다, 힘 쏜다. 어, 이거 뒤라, 이거 뒤라. 저 멀리서 왔는데, 와, 일 점 오다. 이빨 봐라. 와, 웜을 놔줄 생각을 안 하네. 내 웜도 개체수가 확실히 줄기는 줄었습니다. 지금 장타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계속 한 마리도 못 잡고 계신데, 저녁에만 잠깐 잡고 그 뒤로 다들 힘들어 하시네요, 보니. 그렇지. 아, 아이, 자꾸 쇼파이트네, 이거. 챔이 조류 또 강한 바람 쐬나기는 확실하게 챔질 안 되니까 이게 지금 빠지는 것 같네. 이제 물어라. 물 때가 됐다. 아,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니까.
그렇지. 이번에는 일어서서 좀 감겠습니다. 너무 멀어서 앉아서 하다 보면 빠질 수가 있어서. 우. 깔치 낚시는 전동릴이 있어야 되는데, 아따. 자, 십삼 그램 지게드로 초장타를 쳐가지고 한 마리. 후, 우씨, 눈알 빠졌다. 너무 멀리서 지금 오다 보니까 한 마리만 잡고 나면 팔에 힘이 쭉쭉 빠집니다. 텐션 잡고 십삼 그램 칠 초 액션 한번 더 주고, 오호, 액션 한번 더 주고, 어, 팔이야. 또 끝났나? 아, 이건 미끌림이네. 어이구, 바늘 하나밖에 없는데, 바늘 하나밖에 없는데 터지면 안 되는데. 아, 아따, 뭐 줄이 뭐 이래 많노? 어, 문어인가? 아닌데, 뭐 낚시줄인데. 우와, 야, 이 터다난 낚시줄 지금 막 개 딸려온다. 지금 고기는 못 잡고 지게도 두 개 건져서 잡았습니다. 지금 총 세 개네. 와따. 아이고, 터다, 다 터다봤다. 와, 와, 다 왔는데. 지게들을 이제 작은 바늘은 다 터져 먹어서 큰 바늘로 십삼 그램 삼 인치 웜을 합니다. 낚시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오늘은 도로가가 한산합니다. 다 철수를 하고 바람 안 부는 다음을 기약하고 가시네요. 지금 사십 미터 권에서도 아예 입질이 없고 오십 미터까지 무조건 캐스팅을 해야만 입질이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초보자분들은 아예 못 잡을 것 같습니다. 아직 간조가 되려고 하면 한 시간 넘게 남았는데, 아, 십이 그램짜리 하나 남아있었네. 제수. 봤습니다. 그렇지. 오, 뒤로. 오, 힘 좀 쓰지 마라. 힘 쓰지 마라. 올랐나, 올랐나. 짠. 오, 뒤로. 너무 장거리에서 오다 보니까, 와, 한 마리 잡을 때마다 힘이 쭉쭉 빠집니다.
바람이 죽어서 이제 십 그램으로 다시 내렸는데 그래도 앞쪽에서는 안 나오기 때문에 아, 한 마리 잡고 던지고 랜딩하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네. 지금 샌드 없습니까?
네. 저는 샌드웜이 제일 잘 물어주더라고요.
<laughs> 근데 팔월 이십일 정도 넘어가면 크게 차이는 없어요. 이제 살 깔아앉기 때문에. 이게 수심 낮은 데는 괜찮고 수심 조금 내려가면 별로 없어요.
믿음 때문에.
믿음 때문에. 그렇지, 왔습니다. 저녁 상청 노릴 때는 샌드웜 써갖고 쓰다가 한 여덟 시 정도 되면은 이제 바꿔도 괜찮아요. 이 사람들이 무턱대고 샌드웜이 잘 타는 걸로 착각하는데 시기가 있어요. 시기가. 으이샤. 진짜 고기 잡는 것보다 이게 빼는 게 더 힘들대. 우. 야, 진짜 이빨이 괴물입니다, 괴물. 우이. 그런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전부 다 내 샌드웜으로 잡는 줄 알고 있고, 요 현장에서 보시는 분들은 다른 거 쓰는 건지 아는데, 이게 보통 하루에 두 마리 아니면 많이 쓰면 네 마리 쓰거든요. 내가 안 써요. 그냥 처음에 이제 파악한다고 쓰고, 옆전에 이제 애하고 같이 할 때 좀 많이 썼지. 이 웜이 안 팔아서 다른 웜을 쓸만한 웜이 없어요. 사, 사이즈가 이 인치짜리 오는 게. 그래서 이 점 오 인치 쓸 시기가 되면은 상관이 없고, 짧은 놈은 볼락웜하고 이런 거 밖에 없어가 약해 갖고. 그래, 아이스박스에서 계속 소리가 나야지. 십 그램 십 카운트하고 액션 주고 있습니다. 야이씨, 세 번 던졌는데 입질이 없노. 오늘 한물에 초저녁부터 낚시를 해봤는데 한 일곱 시 이십 분, 삼십 분, 삼십 분은 안 됐을 때 낚시를 했는데, 일단 저녁에는 조금 잘 나오다가 어, 그 뒤로는 수위가 너무 낮아서 물도 가지 않고 최대한 장타를 안 치면 아예 입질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좀 장타 치고 어, 고기는 조금 잡았는데 아직 망쿨이라기는 조금 애매한 상황, 그 정도입니다 지금. 그래서 지금 자리가 조금 비좁고 해서 일단 촬영은 여기서 중단하고 조금 이따가 조과 영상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또 이번 주말까지는 비가 오니까 어, 비 안 오는 날 주말 이후로 한번 더 풀치 그 확인해 보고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